전국에 계시는 어린이 및 청소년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 안녕하셨습니까? 지난주에는 이십구 장 첩첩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삼십 장 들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들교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삼십. 들교. 시작.
들교 손수 조아리돈 알조
예쁘게.
기필 열미에 또차 편안할까
멋있게.
마적 뒤로 일사일소
잘하고 있어요.
지사 지지사사 지증마벌사
잘했어요. 이 절도 다 같이 불러봐요. 시작.
조아리게 이마상 두 번째 절배
이쁘게.
두려울 송 두려울 구 두려울 공 두려울 화 편지잔 편지착 대축한 구할요
멋지게. 잘하고 있어요.
돌아불고 대답할까 살피심 자제할사.
잘했어요.
예, 이렇게 삼십 장 들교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이제는 선생님이 다시 한번 불러보면서 음풀이를 하겠습니다. 들교 손수 조아릴돈 발조에서 들교는 들는 것을 말이죠. 손으로 들다 할 때 들교입니다. 손수, 손을 말하죠. 손수입니다. 조아릴 돈, 조아리는 것을 말합니다. 머리를 숙여서 이렇게 조아린다 그러죠. 조아릴 돈입니다. 발족, 발을 말하죠. 발입니다.
기쁠 열미리에 도차 편안할 강에서 기쁠 열은 기쁘다 그렇죠. 기쁘다, 기쁠 열. 미리에, 미리 뭐뭐 한다, 예상을 한다 그러죠. 예자입니다. 미리 생각을 하는 것을 예상한다 그러죠. 예상한다, 예측한다. 미리 예입니다. 또 차, 또 차는 또 뭐뭐 하다 그러죠. 또 차입니다. 편안할 강, 편안하다 그러죠. 몸이 편안하다, 마음이 편안하다 할 때 편안할 강입니다. 마적 뒤후 이열사 이열속에서 맏적에서 맏이란 것은 제일 나이가 많은 사람으로서 대를 이어가는 사람을 맏이랍니다. 대를 이어가는 사람을 적자라 하는데 여기 적입니다. 맏적, 대를 이어가는 사람, 대리, 대를 이어가는 사람을 적이라는데 맏적입니다. 뒤후, 뒤편을 말하죠. 뒤편. 앞에 뒤에 할 때 전후라는데 앞에를 전, 뒤에를 후라죠. 뒤쪽, 뒤쪽을 뒤후랍니다. 이을사, 있는 것을 말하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계속해서 이어가는 것을 이을사랍니다. 이을속도 있죠. 이을사, 이을속입니다. 제사제, 제사사, 질증마볼상에서 제사제, 제사를 지내는 것을 제사제, 제사사, 제사입니다. 찔증, 찌는 것을 말하죠. 음식을 만드는 요리법에서도 찐다 그러죠. 찔증입니다. 찔증. 만두를 만들 때 찐다 그러죠. 찔증입니다. 맛볼상, 맛보는 것을 말합니다. 맛볼상입니다. 이 절을 하겠습니다. 조아릴개 이마상 두 번째 절배에서 조아릴개, 이것도 조아리는 것이요. 머리를 숙이는 조아리를 개죠. 조아릴 돈도 있고 조아릴 개도 있습니다. 이마상, 이마를 말하죠. 이마, 이마상. 두 번째, 두 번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두 번째인데 두 번 하게 되면 다시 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도 되고 다시 재도 됩니다. 절배, 절을 올리는 걸 말하죠. 어르, 어르신들한테 우리가 절을 하죠. 그 절을 말합니다. 절배입니다. 두려울 송, 두려울 구, 두려울 공, 두려울 황에서 두려울 송, 두려울 구, 두려울 공, 두려울 활, 황, 전부 다 두렵다는 것입니다. 송구, 공, 황입니다.
편지전 편지첩 대쪽간 구할요에서 편지전 편지첩입니다. 편지를 말하죠. 편지전 편지첩입니다. 대쪽간에서 대쪽이란 것은 대나무를 쪼개어서 만든 나, 나무가지인데 대쪽이죠. 대쪽간입니다. 대나무의 가지를 말, 대, 대나무 쪼개진 것을 말합니다. 대쪽간입니다. 구할요, 구할요에서 구한다는 것은 필요한 것을 찾는 것을 말하죠. 구할요, 구할요입니다. 돌아볼고 대답할다 살필 심자세할 상 에서 돌아볼고는 돌아본다는 것은 지난 날을 생각해 보는 것을 돌아본다는 것입니다. 지난, 지나간 날들을 한번 세상에 본다, 생각해 본다 할 때 돌아볼 고입니다. 대답할 답, 대답하는 것을 말하죠. 대답할 답. 살필 심, 살피는 것을 말입니다. 이리저리 살필다, 살필 심입니다. 자세할 상, 자세하다, 자세히 밝혀라 할 때 그러죠. 자세할 상입니다. 이렇게 해서 들교를 한번 풀이를 해봤습니다. 이제는 다시 한번 노래를 들어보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들교. 시작.
들교 손수 조아리돈 알조.
예쁘게.
기필 열미에 또차 편안할까.
멋있게.
마적 뒤로 일사일소.
잘하고 있어요.
지사지지사사 지증마벌사.
잘했어요. 이 절도 다 같이 불러봐요. 시작.
조아리게 이마상 두 번째 절배.
이쁘게.
두려울 송 두려울 구 두려울 공 두려울 화.
멋지게.
편지잔 편지착 대축한 구할요.
잘하고
돌아보고 대답할까 살피심 자세할사.
잘했어요.
예, 이렇게 오늘은 삼십 장 들교를 공부해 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삼십일 장 뼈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